안녕하세요, 클래시킬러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클랜전을 완벽하게 승리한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저희는 42번의 공격을 해서 75별을 땄고요. 적팀은 36번의 공격을 해서 49별을 땄습니다. 자, 저희 클랜 지금 보시면 순위권은 차례대로 0별이고요. 밑으로 가면 갈수록 3별이 조금 많아지긴 하지만 확실히 적팀처럼 페어가 되진 않았네요. 자, 오늘은 25위부터 20위까지의 공격 영상을 보실 건데요. 자, 일단 25위부터 보시겠습니다. 신민재 둘이 뭉실님의 공격인데요. 자, 용이랑 마법사랑 호그라이더를 준비한 이상한 용러쉬인지 호그라이더 러쉬인지 모르겠지만 살짝, 네, 지금 제용으로 바바킹을 쓰고 있고요. 솔직히 이 조합에서는 드래곤 러쉬라고 보는 게 가장 맞기 때문에 지상군인 필요 없으니까 바바리안을 했고요. 자, 용과 바바리안 킹으로 길 정리. 자, 발키리 나왔어요. 발키리. 자, 발키리 죽고요. 저쪽에 폭탄이 많죠. 폭탄 때문에 지금. 자, 화살세례 받고 있고요. 네, 뒤로 길 정리하려고 용 넣고요. 자, 벌룬 넣어주고요. 이제 호그랑 용 같이 넣어야죠. 제가 볼 때는 호그는 살짝 내부 건물 정리용으로 보이고요. 벌룬은, 자, 어쨌든 이제 4배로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그냥 이걸로 끝나는 건가요? 설마? 설마? 네, 용 2마리랑 벌룬 4마리로 완파. 자, 그러면 24번 너님의 공격 영상인데요. 자, 배치는 살짝 자이언트나 벌룬이 들어온다면 망할 배치죠. 네, 자이언트 들어왔고요. 바로 월브 넣어줘서 벽 깨고요. 자, 자이언트 죽어가죠. 사실 이거 자이언트를 이렇게 조금 조금씩 배분해서 넣는 게 좋진 않은 거예요. 자, 회복마법을 안 쓰고 있어요. 무슨 속셈일까요? 자, 이때 하나 쓰겠죠? 회복마법도 이때 쓰겠죠? 아닌가요? 설마? 설마 아닌가요? 네, 회복마법 쓰고요. 네, 자이 2마리도 충분한 화력을 낼 수 있다라고 보고 자이를 나눠서 넣은 것 같습니다. 자, 자이가 완벽하게 몸빵 해줬고요. 아처는 뒤에서 뒤치를 담당해줬습니다. 자, 이것도 완벽하게 100%.
그리고 23번 제 공격 영상입니다. 제가 솔직히 이거 정말 할까 말까 하다가, 자, 클랜성 유닛 빼주고 있고요. 다 안 빼줬기 때문에 자이언트로 더 빼주고요. 마법사로 유인을 합니다. 자, 마법사가 이때 다 아처를 다 죽이지 못할 줄 알고 정말 간 떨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이거 타이밍! 네, 쌍교차로. 러쉬는 자위호라고 해야 될까요? 자이언트로 몸빵하고 뒤에서 마법사 그리고 호그라이더로 내부 정리. 클랜성 지원 병력은 만렙 자이언트를 받아갔고요. 이거 뭐죠? 만렙 자이언트를 받아갔고요. 그래서 결국 3별 따게 됩니다. 일단 이 지루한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까지죠? 네, 여기부터군요. 자이언트들 모였을 때, 자, 이때부터. 자, 호그라이더는 솔직히 이때는 너무 막강합니다. 호그라이더가 4마리만 있어도 충분한 화력을 자랑할 수 있어요. 자, 지금 마우스 타워 빼고 다 부서졌죠? 이제 힐마법 한 개도 안 썼습니다. 정말. 너무 바바리안 킹 회복시켜주는데 쓸까 했지만 저 정도야 안 써도 되는. 자, 제 영상은 어쨌든 이렇게 해서 100%를 땄고요. 정말 아슬아슬하게. 자, 그리고 25번도 신민재 두리뭉실님의 공격인데요. 또 아까랑 똑같은 전략이죠. 아마 유닛도 똑같을 거라고 봅니다. 자, 호그라이더로 유닛 꺼내주고요. 자, 미니언하고 아처들이 나왔습니다. 자, 아처로 밖으로 끌어내주고요. 아처 밖으로 끌어내주고 바바리안 킹과 마법사로, 그리고 호그라이더 넣고요. 네, 아직 다 안 나왔네요. 자, 호그라이더가 미니언한테 맞고 있습니다. 아프진 않겠지만 그래도 클랜성 지원 병력을 다 못 꺼낸 게 아쉬운.
또 호그라이더가 너무 막강합니다. 솔직히 쌍잡음을 놓지 않는 이상 막기가 힘들어요. 이게 10마리가 만들어 놓은 페어입니다. 10마리가 모든 함정과, 아니 모든 방어 타워를 순삭시켜놨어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완파가 됐고요. 자, 기타장님이 21번 공격 영상인데요. 사실 21번 저도 한번 공격을 했었는데 이분이 좀 더 늦게 공격하셨기 때문에 이분이 나왔습니다. 자, 기다려보세요. 제 영상을 보는 게 조금 나실 겁니다. 아마도. 절대. 자, 자이언트로 클랜성 유닛 빼고요. 이때 좀 아쉬웠어요. 모르고 아천 줄 알고 자이언트를 넣어서 뭐 그래도 자이언트가 몸빵은 잘 해줬어요. 뭐 몸빵 해서 좋을 건 없지만 몸빵을 해줬고요. 자, 아처로 둘러싸서 용이 만렙용이 아니라 체력이 낮아서 금방 죽어준 덕분에 좀 쉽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아직 아처를 다 안 썼는데 죽었죠? 바로 자이언트 넣어주고요. 이때 자이언트 좀 잘못 넣었습니다. 그래서 자이언트 이쪽으로 몰리게 하려고 이쪽으로 울프를 넣어주고요. 이 자이언트들이 이쪽으로 올 거라는 것도 예상을 하고 미리 이쪽에 힐 스펠을 뿌려주고요. 그 뒤로 힐러 셋. 자, 대공포가 힐러가 죽기 전에 먼저 죽었죠? 자, 법사 넣어주고요. 클랜 지원병으로 받은 오렙 법사 5마리가 나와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잡음이 꽤 아팠습니다. 하지만 바바킹이 때린다고 죽을 자이언트인가요? 역시 대단한. 자, 3렙 바바킹이 3렙 바바킹한테 맞는 그런 굴욕적인 영상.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정말 아슬아슬하게 1초 남기고 완파를 하였고요. 자, 이제 시간도 없으니 마지막 20번 공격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번은 2배속으로 하겠습니다. 왜냐면 용러시와 골렘 조합이 클랜전에서 너무 많이 보기 때문에 살짝 재미가 떨어지는 그런 부분이 다소 많이 있기 때문에. 자, 대공포 부서지고요.
자, 이 많은 용들이 호를. 자, 대공포 또 하나 부서지고요. 솔직히 용은 7호의 무법자라고 할 수 있죠. 정말 번개 아니면 분노만 있으면 다 해결되는 그런 만능 해결사라고나 할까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만별 아슬아슬하게 따고요. 자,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